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이 삼십삼 절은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이 그의 아버지에게 반역하고 스스로 왕좌를 차지하려고 시도한 이야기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이 구절에서 압살롬은 그의 이복형 암논을 죽인 죄로 추방당한 후 다윗의 장군 요압에 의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을 만나기를 거부하고 그를 자기 집으로 추방합니다. 압살롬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흠이 없는 매우 잘생긴 사람으로 묘사됩니다. 그는 안절부절 못하고 요압에게 두 번 사람을 보내지만 요압은 그를 만나기를 거부합니다. 그런 다음 압살롬은 그의 관심을 끌기 위해 요압의 밭에 불을 지르고 요압이 그와 대면하자 압살롬은 다윗을 만나겠다고 고집합니다. 데이비드는 결국 그의 아들을 만나기로 동의하고 그를 용서하며 그의 입술에 키스까지 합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계속해서 아버지에 대한 음모를 꾸미고 결국 아버지에 대한 반역을 이끈다. 이 구절은 다윗 왕의 궁정에서의 복잡한 가족 관계와 정치적 음모뿐만 아니라 관계를 소홀히 하고 갈등을 해결하지 못한 결과를 강조합니다. 대화의 중요성. 가족이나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소통입니다. 소통이 단절되면 가족이나 관계의 형성이 매우 어렵게 될 수밖에 없죠. 소통은 나의 관심사를 어떻게 전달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어야 되겠지요. 압살롬은 소통하지 않게 됨을 분노로 표현을 하여 소통의 장을 열고자 했습니다. 그러한 생각은 결코 생산성이나 관계 지속성과 신뢰를 잃어버리게 합니다. 때로는 침묵에 대한 소통의 능력을 배워야 합니다. 침묵은 나를 볼 수 있게 또 다른 차원의 장을 열어줍니다. 침묵의 시간 속에서 오는 풍요로움을 선택한다면 더욱 건강한 방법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마음을 열게 도와주지요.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소통을 하다 보면 마치 아무런 말씀이 없으신 것처럼 침묵의 시간이 요구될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 모두는 내 안에 있는 영안이 열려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났을 때 눈이 감기워 자신에게 분노하지 않고 자신 스스로 내적인 안목을 열고 침묵에서 묵묵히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침묵도 소통의 과정입니다. 나를 볼 수 있는 정확한 때가 바로 이때입니다. 소통하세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소통하세요.